안녕하세요, 떠구리입니다. 어디고 가자고. 오늘 토요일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어, 운서역 나왔습니다. 자, 방금 아, 아까운 콜 팔만 원짜리 분당 금곡동 가는 거 스카이 칠십이에서 나왔는데 화면만 봤어요. <laughs> 화면만 보이고 바로 없어졌어요. 아, 뭐, 야, 진짜 어마어마하죠. 어, 이런 시간에 제가 먼저 좀, 어우, 벌써 이렇게들 <laughs> 벌써 이렇게들. 아, 여기 콜 수요지도 하나 나왔었, 아, 이거 프리미엄은 안 보이나 보다. 음, 아무튼, 네. 제휴 프리미엄이었거든요. 아, 팔만 원짜리. 일단, 안타깝게, 아, 빠른 출발, 좋은 출발 스타트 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아, 제, 제 복이 아닌 거죠, 뭐, 그거는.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어, 불타는 토요일 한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 끝내고 들어가려고 일찍 나와 봤는데, 또 모르죠? 밤에. 아, 토요일은 열두 시, 저녁 열두 시가 피크인데, 그때부터 이제 계속 나오는데, 음, 일찍 나와가지고, 좀, 어, 토요일은 좀 이렇게 조금 약간 좀 오랜 시간 근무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어, 그렇게 뭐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네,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자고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콜 좀 이제 좋은 거 하나 주세요. <laughs> 활... 음, 이거 구급배터 예단포네, 예단포. 아, 빠졌어? 에휴, 그냥 이거 싸지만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가야죠. 나가야죠. 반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에휴, 그냥 가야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거 잡아서. 에이. <laughs> 싸다. 미치겠다. 내가 이걸, 이걸 잡고 나가네. 그냥 나갈게요. 출발. 네, 더블입니다. 시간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그냥 웃지요. <laughs> 야, 매 이거 <laughs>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서. 와, 오늘 진짜 헬이다, 헬. 와. 오. 아, 화장실 가야겠습니다. 아, 도저히 뭐, 아, 서울 들어오질 말아야지. 어우. 도... 자, 싸구려 삥 하나 타겠습니다. 진짜 싸구려 삥 하나. <laughs> 점수 때문에 그냥 하나 타보려고요. 아, 오늘 숙제하려고 이거 타는 겁니다. 자, 논현동 겨울바다. 자, 가보시죠. 대치동 도착했습니다. 음, 그 사이에 없어졌네요. <laughs> 그 사이에 없어졌어요. 네.
배정되었습니다.
네, 이것도 가겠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응봉동도 가겠습니다. 자, 삼 번 출구. 자, 삥 그냥 다 타겠습니다. 삼 번 출구 출발 가자. 쓰리고. 자, 강변 도착했습니다. 응봉동 대림. 쭉, 네, 어, 자, 버스 타고 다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응봉역 쪽으로 내려가서 버스 타고 바로 또, 네, 뭐, 볼 거 뭐 있나요? 그냥 가야지. <laughs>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자, 서울숲 도착을 했고요. 어, 왔다리 갔다리 시간이 <laughs> 오래 걸리네요. <laughs> 왔다리 갔다리 시간이 오래 걸려. 왕십리역까지 가야 되죠. 왕십리역을 가려면 <laughs> 가자, 동탄이야, 가자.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가자. 자, 열 시 십팔 분 어, 동탄 시범마을 도착했고요. 여기 음, 장지동? 네. 음, 장지동 좀만 패스. 여기 반송동. 네. 반송동이죠, 반송동. 음, 자, 이쪽으로, 네, 신라스테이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아침에 여기 지난번에 모셔다 드렸던, 네, 손님들 이거 예약 있는데, 아, 고민스럽네요. 아침 아홉 시 오십 분. 어, 할까 말할까. <laughs> 고민스럽네요. 할까 말할까, 내일 아침에. 아, 피곤하기도 한데. 음, 가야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서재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딘지 몰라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택에 도착했습니다. 아, 동삭동. 아, 다 비전에서만 나와. <laughs> 음, 음, 아, 옥길리. 동탄 가야지, 동탄.
배정되었습니다.
동탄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동탄 따당.
아, 하필이면 왜 산척동일까요? <laughs> 아, 영천동. 크씨. 고입동에서 영천동. 어? 잠깐만, 아이고, 가자. 아저씨.
배정되었습니다.
어디가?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첩첩산중이네요. 첩첩산중. <laughs> 야, 오늘 진짜, 예? 예. 첩첩산중. <laughs> 우와, 그래도 한 명 계셔. 아, 진짜 대박이다. 신길 온천역. 음. 자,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죽어라 죽어라 하네요. <laughs> 여긴 어디고? <laughs> 자, 아유, 여기가, 아, 진짜 신길동. 예, 그래도 뭐 정왕동 가까우니까, 예, 쭉, 쭉 걸어가면 정왕동이니까, 예, 나쁘진 않은데. 아, 깜놀했어요. 야구장 나오길래. <laughs> 아, 춥다. 이제 쌀쌀하다. 아, 자, 월곶, 월곶. 예, 추천 줘요. 예, 월곶 추천 줘. 예, 월곶 추천 줘. 어, 연수동.
빨했다고? 네, 이거 가야지. 택시 걸로? 가자. <laughs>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갈게요. 자, 이거 집으로 가는 거 또 하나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또 고! 아, 아, 석바위 가는 거 편의점, 어, 사왔다. <laughs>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에이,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에이, 취소했어요. 에이, 짜증나네. 아, 딱 좋았는데, 집에 가는 거였는데, 아, 집에 가는 콜인데, <laughs> 씨. 아, 짜증나네, 씨. 아, 집에 가는 콜인데, 씨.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집에 가는 건데? 아, 아, 진짜. 자, 그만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아홉 개 하고, 아, 네. 아. <laughs> 사백 케이 만들려고 순익 사백 케이 정도는 생각하고 나왔는데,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네요. 오늘 낮에 너무 못했습니다. 그래도 저녁에 좀 운이 좋아서 잘 된 것 같아요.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